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미 NSC 조정관 존 커비는 기자회견을 열고 러시아가 북한으로부터 지원받은 미사일로 우크라이나를 공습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프레젠테이션 자료까지 준비하고 2023년 12월 30일 러시아가 북한제 탄도미사일 한 발을 우크라이나로 발사해 자포로제 지역 공터에 떨어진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존 커비는 러시아가 북한 미사일을 더 사용해 우크라이나 민간시설을 공격하고 무고한 민간인을 살해할 것으로 예상된다고도 했습니다. 또 북한산 탄도미사일 사정거리는 약 900km에 달한다고 설명하면서 러시아가 발사한 미사일의 탄착 지점을 표시한 자료라는 것도 공개했습니다. 미국은 북한이 미사일 지원 대가로 전투기와 지대공 미사일, 장갑차, 첨단 기술 등을 받기를 원한다는 평가도 흘렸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은 북한과 러시아 간 무기 거래는 유엔 안보리 결의 위반이라면서 러시아의 책임을 묻겠다고 했습니다. 존 커비의 브리핑 내용을 한국 매체들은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국제 무대에서 점점 더 고립되고 있는 러시아가 우려했던 대로 북한의 무기 지원을 받기 시작했다는 식으로 보도했습니다. 여기에 대해 러시아 정부의 공식 발표는 아직 없습니다. 러시아는 이런 보도에 대해 그러려니 하고 있습니다. 난센스로 여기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러시아 매체 브즈글리아드는 이에 대한 평론을 내놨습니다. 브즈글리아드는 미국이 우크라이나를 지원할 구실로 북한 미사일을 팔기 시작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영토를 공격하기 위해 북한제 탄도미사일을 사용했다는 백악관의 주장을 드라이하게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은 자기네들 주장을 뒷받침할 증거도 제시하지 않은 채 필요한 모든 무기를 생산할 군산 복합체를 가진 러시아를 상대로 정보 전쟁을 계속한다고 시작했습니다. 이 매체는 미국이 왜 북한 미사일에 대한 헛소문이 필요하느냐고 반문했습니다. 존 커비는 브리핑에서 북한은 러시아의 미사일뿐만 아니라 발사대도 제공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북한 미사일 사정거리가 885km라고도 했습니다. 미국의 전문가들은 북한이 2019년부터 시험해온 고체 연료미사일 KN-23과 KN-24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미국 매체들은 모스크바가 실제 전투 상황에서 처음으로 사용되는 그러한 미사일을 수십 기 보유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그 대가로 북한은 러시아 항공기, 지대공 미사일, 장갑차, 탄도미사일 생산 장비, 기타 첨단 기술을 원한다는 식으로 보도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예전에도 북한이 수십만 발의 포탄을 포함한 군사 지원을 모스크바에 제공하고 있다는 식으로 지속적으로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북한과 러시아는 이를 부인해왔습니다. 브즈글랴드는 김정은이 며칠 동안 러시아 블라디보스톡 일원을 방문했을 때 군사기술 협력에 관한 합의는 단 한 건도 체결되지 않았다고 보도했습니다. 또 세르게이 라브로프 러시아 외무장관도 북한의 무기 공급은 루머에 불과하다고 일축했습니다. 그는 미국인들이 끊임없이 남을 비난하는 그런 얘기는 뉴스가 아니라면서 이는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러시아 연방국제문제위원회 그리고리 카라신 위원장은 미국이 존 커비, 국무부, 펜타곤 등이 동원된 정보전쟁을 벌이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러시아와 북한, 이란 같은 서방 국가들이 미워하는 국가들의 상호작용에 대한 터무니없으면서도 의미는 있는 소문을 미국이 많이 퍼뜨리고 있다고 카라신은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러시아에 대한 그런 정보 캠페인은 몇 년 동안 계속되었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라고 했습니다. 카라신은 또 러시아의 북한 미사일 사용설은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대한 새로운 지원 패키지를 신속하게 전달하려는 바이든 행정부의 희망에 종속되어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서방이 러시아가 궁지에 몰려 북한이나 이란으로부터 무기를 징발하는 것처럼 보여지기를 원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예를 들어 폰데어 라이엔은 러시아가 크루즈 미사일을 생산하기 위해 독일제 세탁기에서 칩을 빼서 사용한다는 허무맹랑한 소리도 했다고도 했습니다. 러시아 전문가들은 러시아가 북한의 탄도미사일을 사용했을 경우 있을 법한 원산지 표기가 있는 잔해도 없다고 말했습니다. 모든 무기를 생산할 수 있는 군산 복합체를 갖춘 러시아가 뭐가 아쉬워 북한 미사일을 가져와 사용했겠느냐는 게 러시아 전문가들의 입장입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